내가 이거는 분명 펜타다라는 느낌 오셨을 것 같아요.
제가 펜타라고 외치긴 했는데 제가 좀 데시벨을 크게 내는 거를 평소에 잘 못해가지고 잘 안 들렸나 봅니다.
네.
그래서 아쉽게 펜타를 뺏기게 됐고,
승리 축하드리고요. 승리 소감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오늘 앞 경기가 되게 장기전으로 이루어져서 대기 시간이 길어가지고 힘들었는데 그래서 좀 빨리 끝내고 집으로 갈 수 있게 돼서 기쁘고요. 어, 오늘 경기력이 되게 좋았어가지고 개인적으로도 또 팀적으로도 만족스럽습니다.
네, 오늘 말씀하신 대로 이제 KT 상대로 두 세트 모두 이제 이십 분대의 게임을 끝내셨고 경기력도 이제 T1이 좀 일방적 득점을 하는 양상이었거든요. 대승을 거둘 수 있었던 비결이 있을까요?
어, 저희가 이제 Road to 엠에스아이 때부터 좀 폼이 좋았었는데 엠에스아이랑 이더블유씨 그리고 홈그라운드 일정을 거치면서 되게 경기력이 많이 올라왔다고 느껴지고, 그래서 이제 다른 팀들 상대할 때 좋은 경기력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소위 경험치 이벤트라고 하죠. 다른 팀들의 뭐 두 배 가까이 경기를 치르고 계신데 그런 것들이 장점도 있지만 분명히 이제 체력적 부담감도 있으실 것 같거든요. 그런 건 어떠세요?
어, 사실 저도 그렇고 저희 팀원들도 그렇고 체력적으로 좀 힘들다고 느끼고 있긴 하지만 눈에 보이는 경기력이 좋기 때문에 그래도 그런 보람으로 좀 잘 이겨낼 수 있는 것 같고, 다들 연차가 오래 쌓인 베테랑들이라 그런 컨디션 관리 면에서는 좀 경기력에 지장 안 가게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바꿔서 이제 말씀드리면 이제 앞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쉬지 않고 이제 계속 경기를 치르고 계시거든요. 그런 과정에서 메타에 대한 파악이라든지 뭐 티어 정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더 평소보다 완벽하게 되고 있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을까요?
어, 확실히 이제 뭐 엠에스아이나 이더블유씨를 참가하지 못한 팀들보다 좀 더 좋은 메타 파악이나 게임 운영 능력이 좋아진 상태라고 생각하고 있고, 그런 부분에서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T1이 오늘 되게 물 흐르듯 부드럽게 이제 게임을 풀어나가더라고요. 구마유시 선수가 생각하는 요즘 메타의 핵심이라든지 전략적 골자라든지 그런 게 있을까요?
어, 요즘 메타는 라이엇이 계속 의도하던 대로 좀 오브젝트와 교전 위주의 메타라고 생각하고 그런 것들을 잘하는 팀이 우위를 점하는 것 같습니다.
오늘 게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면 일 세트에서 시비르를 선택을 하셨는데요. 가장 먼저 이제 여쭤보고 싶은 펜타킬을 아쉽게도 치셨습니다.
음.
좀 당시 상황을 복귀해 보신다면 내가 이거는 분명 펜타다라는 느낌 오셨을 것 같아요.
어, 일단은 제가 펜타라고 외치긴 했는데 제가 좀 이렇게 데시벨을 크게 내는 거를 평소에 잘 못해가지고 잘 안 들렸나 봅니다.
네.
그래서 아쉽게 펜타를 뺏기게 됐고, 최근에 이제 룰러 선수 또 바이퍼 선수가 pentakill을 했어가지고 저도 하고 싶었는데 아쉽게 됐네요. 그냥 뭐 주면 주는 대로, 아니면 뭐 아닌 대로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일 세트 이 라인전에서 좀 일단 시비르라는 챔피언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은데요. 이 챔피언이 갑자기 티어가 좀 확 오른 느낌이 있거든요. 구마유시 선수는 이 시비르라는 챔피언이 일 세트부터 나올 정도로 티어가 높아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어, 일단 시비르가 지난 패치 때 초반 W 데미지 버프를 받았어가지고 초반 라인전을 무난히 보내고 난 후에 시비르의 좀 value가 좋아서 많은 팀들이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지금 압도적인 일 티어까지라고는 생각 안 하고 그냥 상황에 맞춰 쓸만한 픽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희가 이제 소위 그 정석 라인전이라고 하면 이제 한 일, 이 레벨은 큐 더블유를 이제 번갈아 가면서 찍으면서 이제 라인을 푸시하는 주도권을 잡는 게 이제 시비르의 정석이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일 세트에 이 레벨에 그 스펠 쉴드를 찍으셨더라고요. 어떤 걸 의도한 이제 플레이였을까요?
상대 서폿이 노틸러스이기 때문에 Q를 찍으면은 좀 앞에서 그랩 압박 때문에 압박을 세게 못할까봐 그냥 노틸러스여서 좀 상황에 맞춰서 E를 찍은 것 같습니다.
실제로 그걸로 좀 효과를 좀 보셨나요?
확실히 E를 찍고 좀 노틸을 평타로 많이 견제했던 것 같습니다.
이 세트에서 이제 자야 라칸, 이제 T1이 가장 잘하는 이제 bottom 듀오 챔피언 중 하나죠. 바루스 뽀삐를 상대하셨는데 이 구도는 어떻게 우리가 풀어나가면 좀 유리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나요?
어, 일단은 바루스가 지금 메타에서 되게 강한 챔피언이기 때문에 초반 라인전 좀 잘 버텨보겠다 이런 느낌으로 갔는데 생각보다 일 렙 라인전이 잘 되진 않았고, 근데 상대가 혼자 포탑에 남아있는 케리아 선수를 노리다가 더블 킬을 내주게 되어서 그때부터 라인전이 되게 편했던 것 같습니다.
토요일 날이죠. 이제 한화생명 e스포츠와 로드 투 엠에스아이 이후에 또 오랜만에 대결을 펼치게 되는데 이 경기는 어떤 각오로 또 준비하실 건지 말씀 부탁드립니다.
저희가 지금 폼이 되게 좋아가지고 한화생명 상대하는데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컨디션 관리와 또 그냥 폼 유지 이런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그냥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고생 많으시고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